네, 문화재청이 세계적 유명 브랜드와 협업해서 경복궁에서 패션쇼를 열기로 했다가 최근에 취소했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청와대에서 진행된 패션 화보 촬영 논란을 의식한 것으로 보입니다.
문화재 공간 속에서의 패션 행사 찬반 논란이 있는데요. 해외 사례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김헌식 문화평론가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이게 참 인터넷에서 큰 논란이 됐고요. 저희가 보도를 자세히 해드렸었는데 논란의 불씨가 된 청와대에서 촬영 진행된 보그코리아 한복 화보.
네.
먼저 어떤 부분들이 논란이 됐었던 거죠?
일단은 애초에 기획 의도와 다르다라는 점이고요.
네.
또 그 화보 촬영의 사진들이 좀 국민들 처지에서는 굉장히 충격적으로 다가왔던 듯 싶습니다.
음.
예.
왜냐하면 그냥 복장이 아니고 이제 한복이라고는 하지만 한복이라고 볼 수 없는 복장이 있었고요.
네.
또 굉장히 좀 선정적인 포즈, 몸짓의 그런 사진들도 있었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사진들인데요. 예.
네. 그래서 한복을 이제 세계적으로 알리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파격적으로 모델을 이제 기용을 해가지고 선을 보였는데 사실 일부에서는 한복이라고 볼 수 없는 형식도 있었고요.
음. 네.
굳이 저런 몸짓까지도 해야 되느냐라는 지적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사실 청와대 하면은 국민들 입장에서 근현대사에 우리 대한민국을 이끌었던 국정 정책들이 결정이 되고 집행됐던 공간이기 때문에 저런 사진들이 이제 충격적으로 다가왔을 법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데 뭐 사실 한복의 기준이 명확하지는 않잖아요. 그 학계에서도 사실 굉장히 기준이 모호하다라고 표현을 하던데 어떤 부분이 좀 한복으로 보기 어렵다고 보셨어요?
이번에 이제 한복 관련해가지고 이제 참여했던 전문가 중에 이제 일본 출신의 디자이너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근데 일본 출신의 디자이너기 때문에 문제가 된 것이 아니고요. 사실 디자이너의 작품이 한복이라고는 볼 수 없는 점이 있습니다.
네.
사실 일본식 하바카라고 하는 그런 하카바라고 하는 그런 이제 옷차림 같은 경우에는 구분을 해줘야 됩니다.
음.
사실 우리나라의 한복은 상의와 하의가 나눠져 있습니다.
네.
저고리와 치마가 나눠져 있고 바지가 이제 나눠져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런데 이 하카바 같은 경우에는 치마를 저고리 위에다가 덧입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기모노 복장 같은 경우는 통으로 돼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원피스 형태인 거죠.
아.
그렇지만
네.
예.
우리나라는 저고리와 바지, 치마가 분명히 나눠져 있는 상태이고, 그다음에 여성 같은 경우는 저고리가 치마를 이제 더 씌우는 형태로 가고 앞섭을 이제 여미게 돼 있는데 그런 방식에서 벗어나 있죠.
네.
그래서 일본식 같은 경우에는 또 직선으로 내리 이제 뻗는 형태이지만은 우리는 곡선을 굉장히 살리는 형태이기 때문에 사실 한복의 기준이 없다라고 하기보다는 비교를 해보면 그 기준은 명확합니다. 그래서 지금 경복궁 주변에 많은 외국인들이 한복을 입는데 거기에서도 일본식의 그런 한복 때문에 많이 문제를 지적했었는데 이번에 화보에 그런 양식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더 논란을 일으켰던 거죠.
알겠습니다. 자, 일단 논란은 첫 번째가 장소 논란이 있었고 두 번째가 이 한복이 맞느냐 이 두 가지 논란이었는데요. 먼저 장소 논란 짚어볼게요. 청와대에서 화보 촬영에 대한 찬반 의견이 엇갈렸더라고요. 자, 찬성과 반대 의견이 어땠습니까?
찬성하는 쪽에서는 신선하다, 파격적이다, 자유스럽게 해외처럼 예를 들면 프랑스의 베르사유 궁에서 한 것처럼 이제 어떤 트렌드를 따라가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아,
다만 베르사유 같은 경우 화제가 됐던 것은 거기에서 패션쇼를 했기 때문이고 화보와는 좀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반대하는 쪽에서는 이제 그 근현대사를 지켜온 청와대의 어떤 권위, 존엄성, 상징성을 생각을 했을 때 이런 화보 촬영이 적절하냐에 관련돼서 지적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평론가님께서 생각하시기에 만약에 저 화보 촬영을 청와대가 아닌 다른 경복궁이나 이런 데서 찍었다면 문제가 됐을까요?
문제가 덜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일단 우리가 이런 공간에서 활용을 할 때는 몇 가지 점을 좀 초점을 맞춰서 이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구체적인 직무 공간에서 과연 촬영을 할 것이냐.
아,
왜냐하면 직무 공간의 실제적인 어떤 가치와 또 역사성을 생각을 했다는 점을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만약에 근정전에서 했다고 그러면 외부 건물에서 그 외부 건물 배경으로 해서 패션 모델이 있었다고는 다를 텐데 이번에 청와대 같은 경우는 구체적인 공간 다 들어갔거든요.
네.
특히 영빈관 같은 경우에는 여기 국빈 행사를 하게 되고
그렇군요. 예.
음.
또 국가적인 회의도 하는 공간인데 여기에서 저렇게 누워가지고 있는 그런 모델의 장면이 나왔거든요.
음.
근데
네.
네네.
전 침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맥락에 상관이 없고 또 원래는 청와대의 어떤 그 한옥 양식, 한복을 같이 보여주겠다고 그랬는데 중점적인 것은 모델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주변의 공간성에 대해서 별로 고민을 안 하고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기획 취지와도 맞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또 해외 사례를 좀 보면 뭐 백악관이나 궁에서 영부인들이 화보 촬영을 한 사례들도 저희가 찾을 수가 있었거든요. 해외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일단은 지금 언급하셨듯이 그분들은 영부인이죠.
네.
그러니까 일반 모델이 아니십니다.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발코니나 화단이나 계단 등 중심적인 어떤 공간이 아니고 그 외의 공간에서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고요.
예.
통치 공간이라는 점을 충분히 배려를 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제 다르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대부분 표지 모델을 장식하는 수준이지 이렇게 무슨 잡지처럼 이렇게 많은 분량을 차지한 것은 아니다.
네.
그리고 대부분 내용과 기사와 그 표지 모델 사진이 다 부합을 합니다.
네.
그런데
음.
예, 예.
이번 이 화보에서는 그냥 화보만 있었을 뿐이고 그 구체적인 그 공간에 대한 정체성 그리고 모델에 대한 스토리들이 없기 때문에
네.
예, 예.
그야말로 청와대가 하나의 세트장처럼 이제 수단화되는 그런 우를 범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네.
네.
그런데요, 이 논란을 의식했기 때문인지 경복궁에서 열기로 했던 패션쇼가 취소됐어요?
저는 이거 굉장히 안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왜냐하면 청와대 이 화보 논란 이전에 이 해외 유명 브랜드와 같이 협업을 해가지고 오랫동안 고민을 한 것이고요.
네.
아,
이 경우에는 문화재심의위원회에서 유권 해석을 했어요.
예.
아,
어떤 역사적인 가치라든지 또 우리의 이제 역사 문화를 잘 알릴 수 있는 고증에 충실하다고 하면 이건 허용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밝혔고요.
예.
네.
또 지금 근정전 같은 경우에는 조선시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밀접하게 근현대 역사 공간과는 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장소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저 근정전 안에서 패션쇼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저 바깥에서 이제 그 바깥 공간을 통해 가지고 야간에 조명을 거기에다가 집중적으로 보여주면서 일종의 공연 무대화를 한다는 거거든요. 이거를 전문적으로 실경 공연이라고 합니다.
아, 예, 예.
실제 공간이나 배경을 바탕으로 해서 일종의 공연이라든지 패션쇼를 하는 건데 이건 많이 하는 방식이고 저 안에 들어가지는 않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저 근정전 안에서 한다고 하면 이거 문화재 보존이라든지 정체성에 위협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그 부분을 배제하고 추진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불똥이 튄 거죠.
네.
그래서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이제 주의를
그렇군요.
네.
하는 건데 그래서 앞서 이 청와대 사례가 오히려 좀 잘 하고 있는 사례를 부정적으로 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런 부정적인 사례가 된 게 아닌가 해서 좀 아쉽다는 점이 듭니다.
네.
그렇군요.
저희가 찾아보니까 일단 지난해만 해도 그 5대 고궁에서 패션쇼로 런웨이가 이뤄졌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 런웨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19 상황이었기 때문에 160개국에 이제 온라인으로 한 것입니다.
네.
네.
그리고 특징이 무엇이었냐면 10대와 20대들, 특히 젊은이들이 많이 사용하는 이제 SNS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가지고 선을 보였기 때문에 그래서 젊은이들이 굉장히 많이 우리 고궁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어요.
네.
그래서 뭐 경복궁도 포함이 됐었고 덕수궁 그리고 창덕궁, 창경궁을 포함해 5대 궁이었기 때문에 한류를 좋아하는 세계
네.
아,
젊은이들이 패션을 매개로 해서 이제 관심을 보였거든요.
그렇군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행사를 할 때는 컨셉과 스토리텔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근정전 패션쇼 같은 경우에는 세종대왕 때 그곳에다가 이제 천문 관측대들을 마련했기 때문에 그냥 옷을 이렇게 패션쇼를 하는 게 아니고 별에서 영감을 얻은 옷들을 중심으로 패션쇼를 하겠다라고 밝혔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청와대에서 행사를 할 때도 이 청와대의 정체성과 역사적 가치와 맥락의 바탕을 두고 행사들을 허용을 하고 그것들을 추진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점을 이제 반면교사 삼아서 이제 인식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 취소된 그 경복궁 구찌 패션쇼 참 안타깝다는 표현을 하셨는데요. 문화재 공간에서 패션 행사를 벌이면서 또 우리 문화유산의 가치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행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점이 좀 충분히 고려돼야 될까요?
일단 청와대 관련돼서는 지금 왜 이런 사태가 벌어지냐면은 아직까지도 청와대를 문화적 공간으로 등록을 해서 보존을 할 것이냐, 아니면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도 좀 이견이 있어가지고 문체부 같은 경우는 아트플렉스, 그러니까 문화 공간으로 하겠다, 이렇게 이제 서로 다른 목소리를 내고 있거든요.
네.
이걸 빨리 교통 정리를 해야 됩니다.
네.
그렇지 않으면 문화유산일 경우에는 그 문화적 심의위원회를 통해 가지고 계속 이것을 심의하고 허용을 받아야 되는데 문화 flex로, culture flex로 만들게 되면 이게 좀 유연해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공간으로 지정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논란의 여지가 좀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빨리 교통 정리를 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김헌식 문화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